아빠와 함께 하는 세계사 제삼십팔 장 영국의 가장 위대한 여왕 메리와 엘리자베스. 여섯 번이나 결혼했던 영국의 헨리 팔 세를 기억하겠지? 그가 그렇게 여섯, 여, 여러 번 결혼했던 것은 오직 아들을 얻기 위해서였어. 세 번째 아내인 제인 시모어가 마침내 아들을 낳았지만 그는 만족하지 않았지. 르네상스 시대에는 오늘날 같으면 그저 아무것도 아닌 병으로 죽는 경우가 매우 많았단다. 그래서 헨리 팔 세는 단 하나뿐인 아들 에드워드가 만약에 뜻밖의 사고를 당할 경우에, 당할 경우를 대비해서 또 다른 아들을 원했지. 그러나 헨리 팔 세는 더 이상 아들을 보지 못하고 죽었어. 그리고 에드워드 왕자가 왕위를 올라서 에드워드 육 세가 되었지. 에드워드는 고작 아홉 살이었기 때문에 그의 삼촌들이 대신 나라를 통치했어. 그런데 에드워드는 건강이 몹시 나빴단다. 늘 기침을 하고 몸이 바짝 말랐지. 나이가 들수록 에드워드는 더욱 허약해졌어. 열여섯 살이 되면서부터 아예 자리를 깔고 누워야 했, 했다는 거야. 의사들은 온갖 치료를 다 해보았지. 거머리를 에드워드 몸에 붙여서 피를 빨게 하고 단 것을 씌운 산 거미를 통째로 삼키기도 했어. 그러나 다 소용없었고 많은 사람들은 국왕이 곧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지. 그 다음엔 누가 영국을 다스릴까? 에드워드에겐 형제는 없고 누나만 둘이 있었어. 언니인 메리는 헨리 팔 세와 스페인 왕국 캐서린 공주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었어. 동생 엘리자베스는 참형을 당한 앤 불린의 딸이었지. 영국에서는 여자가 왕위에 올랐던 적이 아직 없었어. 그러나 이제는 두 공주 중에서 하나가 국왕이 되어야 할 형편이 된 거야. 둘 중에 누가 왕위에 오를 것인지를 놓고 그 추종자들은 격론을 벌였단다. 격론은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로 다툰다는 거예요. 그리고 메리를 지지하는 자들이 이겼어. 그들은 메리가 영국의 최초의 여왕이라고 선포했어. 메리 일은 말을 타고 메리는 말을 타고 런던 시가지를 지나 런던탑에서 왕관을 썼어. 그리고 어린 동생 엘리자베스는 어린 언니 앞에 무릎을 꿇고 새 여왕에게 충성을 바치겠노라고 맹세를 해야 했지. 엘리자베스는 언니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좋을 마, 좋은 말만 하려고 늘 주의했어. 사람이 보는 데서는 엘리자베스는 언니에게 사근사근 굴면서 자기를 낮추었대. 그러나 실은 엘리자베스는 겁에 질려 있던 거야. 언니와 사이가 좋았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 메리는 태어나자마자 곧바로 웨일스, 웨일스 공주이자 왕위 계승자라고 선포되었어. 열 살이 넘을 때까지 그녀는 장차 여왕이 될 공주로서의 대접을 받았지. 자기의 문장을 가지고 있었고 자기의 저택에 살았으며 백육십 명의 하인을 거느렸대.
나들이 할 때는 하인들이 운반하는 우단 가마를, 우단은 털이 돋게 짠 비단인데 그 우단으로 만든 가마를 탔고 특별히 만든 집 모양의 장식 아래에서 식사를 했는데 그 모든 것이 순전히 그녀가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를 과시하기 위한 것이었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은 그녀를 공주님이라고 불렀단다. 헨리 팔 세는 앤 불린과 결혼해서 엘리자베스를 낳았어. 엘리자베스가 첫 숨을 내쉰 바로 그 순간에 이제부터는 메리가 아니라 엘리자베스가 웨일스 공주이며 왕위 계승자가 되어야 되었다는 국왕의 명령이 내려졌어. 헨리 팔 세는 메리의 문장을 빼앗아, 빼앗아서 엘리자베스에게 넘겨주라고 명령했지. 이제는 아기 엘리자베스가 우단 가마를 타고 나들이를 했어. 메리가 말을 타고 메리는 말을 타거나 걸어서 뒤를 따, 따라다녀야 했어. 하인들이 우글거리는 저택과 식사를 위해서 특별히 만든 장식, 공단과 비단으로 만든 아름다운 옷들도 모두 엘리자베스의 차지가 되었지. 메리는 식탁의 맨 끝자락에 앉아야 했고 모든 게 불편하기만 한 방에서 지내야 했어. 내가 메리의 처지가 된다면 심정이 어떨 것 같니? 부모님이 어느 날 그 동생, 어느 날 그동안 내가 가졌던 모든 것을 빼앗아서 동생한테 줘버리고 너는 이제 동생의 하인으로 살아가야 해! 한다고 말했다고 생각해봐. 그래도 넌 동생을 사랑할 수 있겠어? 메리는 엘리자베스를 웨일스 공주로 인정하지 않았어. 그 자리는 내 것이어야 했어요! 라고 아버지에게 대들었지. 그러나 아버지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 엘리자베스가 웨일스의 공주가 되었고 메리는 동생의 하녀가 되어왔다는 사실은 더욱 확실히, 확실해졌을 뿐이야. 그러나 불과 몇 년 뒤에 엘리자베스도 똑같은 처지가 되고 말았어. 엘리자베스가 네 살이 되었을 때 에드워드 왕자가 태어났지. 그리고 이제부터는 엘리자베스가 아니라 에드워드가 왕위 계승자라는 왕의 명령이 당장 내려졌던 거야. 헨리 팔 세는 엘리자베스의 문장과 자택과 하인들, 우단가마와 집 모양의 장식을 빼앗아 버렸어. 그리고 엘리자베스를 왕궁에서 멀리 떨어진 허름한 집에서 보내서 살게 했어. 엘리자베스의 시중을 드는 여자 집사가 왕궁으로 편지를 보내서 어린 소녀가 먹고 살기에는 생활비가 턱없이 모자라요. 잠옷이나 손수건 같은 것 하나도 변변한 게 없다라고 하소연하기까지 했다는구나. 이제 처지가 같아지자 메리는 엘리자베스를 동정했어. 그러나 메리는 어쨌까지나 어쨌거나 엘리, 엘, 엘리자베스가 자기의 지위를 빼앗았다는 것 사실만은 잊지 않고 있었지. 그래서 여왕이 된 메리는 엘리자베스는 왕위 계승자가 되었던 적이 없었노라고 선언하는 법을 만들어버렸어. 또 모반을 꾀었다는 혐의를 덮어씌워서 엘리자베스를 런던탑에 가두라는 명령을 내렸단다. 런던탑, 무서운 무시무시한 런던탑에 가두라는 명령을 내렸대.
병사들이 들이닥쳤을 때 엘리자베스는 이대로 끌려갔다가는 틀림없이 죽고 말겠다는 두려움을 느꼈어. 그래서 울면서 외쳤단다. 잠깐만 기다려줘요. 언니한테 편지를 쓸 거예요. 그리고 엘리자베스는 황급히 편지를 썼어. 난 언니의 왕위를 빼앗겠다는 말을 한 적이 없고 그런 생각조차도 해본 적이 없어요. 내가 정말로 그런 짓을 했다면 난 죽어서도 부끄러울 거예요. 제발 오해를 거두어 주세요. 그러나 메리는 동생의 편지를 거두러, 거들떠보지도 않았다고 해. 엘리자베스는 몇 년 동안 런던탑에 갇혀 있었어. 날이 밝을 때마다 그녀는 자기를 사형장으로 끌고 가서 목을 치려고 병사들이 곧 들이닥칠 것만 같은 두려움에 떨었지. 그러나 동, 메리는 동생이 모반을 꾀했다는 증거를 아무리 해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동생을 풀어주고 어느 시골의 작고 허름한 집에서 살게 했지. <clears throat> 메리가 보낸 하인들과 병사들이 늘 엘리자베스를 감시했어. 엘리자베스는 심지어 메리 여왕의 특별 허락이 없이는 멀리 산책을 나갈 수도 없었지. 그렇게 몇 년이 지난 후에 엘리자베스는 집 근처 나무 밑에 앉아서 그리스어로 쓰여진 성경을 읽고 있었어. 병사 한 명이 뒤에서 잠시도 눈을 떼지 않고 그녀를 감시하고 있었어. 멀리서 말발굽 소리가 들리자 그녀는 고개를 들었어. 왕실의 깃발이 펄럭이는 전령이 달려오고 있었어. 여왕이 마침내 동생의 목을 치라는 명령을 내린 것인가? 엘리자베스는 천천히 일어나서 말에서 내리는 전령을 빤히 쳐다보았어. 그런데 전령은 뒤에선 감시병사는 본 척도 않고 엘리자베스 앞에 와서 무릎을 꿇는 것이었어. 그리고 이렇게 말했지. 메리 여왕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당신은 영국의 여왕이 되셨습니다. 여왕 폐하께 신의 가호가 계시기를. 훌륭한 여왕 엘리자베스. 이제 엘리자베스가 영국의 여왕이 되었어. 메리 여왕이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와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었대. 메리는 영, 백성들의 원망을 많이 받았던 거야. 메리는 아버지 헨리 팔 세가 영국에서 내쳤던 카톨릭 신앙을 가져오려고 되찾으려고 했단다. 그래서 전국의 관리들을 보내어 백성들에게 카톨릭 교회를 교회를 돌아오겠다는 서약을 하게 했어. 서약을 거부한 삼백 명의 남자와 여자들을 화형을 당했지. 어느 때부터 백성들은 그처럼 잔인한 짓을 저지른 메리 여왕을 블러드 메리라고 불렀어. 피투성이 메리라는 뜻이야. 엘리자베스가 천 명의 신하들을 뒤에 거느리고 런던 시내에 들어섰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길 양쪽을 가득 메우고 만세를 불렀어. 왕궁에 도착한 엘리자베스는 메리의 남녀 시종들을 모두 내쫓고 메리의 측근이었던 자들도 모두 물리쳤지. 그리고 성대한 대관식을 준비했어. 대관식이 되자 엘리자베스는 금으로 짠 천을 덮은 가마를 타고 런던의 가장 큰 교회인 웨스트민스터 사원으로 갔어. 금실로 짠 기운을, 가운을 입고 가장자리에 흰 족제비 가죽을 댄 우단 케이프를 걸치고 루비와 진주를 섞어 만든 묵직한 목걸이를 하고 순금으로 만든 묵직한 왕관을 머리에 썼어. 목사가 그녀의 머리에 성유를 뿌리고 홀과 십자가가 박힌 금 구슬과 특별히 만든 반지를 주었는데 그 모두가 그녀가 군주임을 상징하는 것이었어. 그녀는 이제 영국의 여왕 엘리자베스 일 세가 되었어. 그녀는 그 후로 사십오 년 동안 왕위에 앉아 있게 되었는데 그 시기를 엘리자베스의 시대라고 해. 이 시대에 영국의 그 어느 때보다 영국은 그 어느 때보다 태평하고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가 되었단다. 엘리자베스는 메리의 실수를 되풀이하고 싶지 않았어. 그녀는 백성들의 사랑을 받고 싶을 뿐 원성을 사고 싶은 생각이 조금도 없었지. 그녀는 영국이 다시 프로스탄, 프로테스탄트의 나라가 되었노라고 선언했어. 그러나 각자에게 프로테스탄트임을 증명하는 서약을 강요하라고 서약을 하라고 강요하지는 않았어. 백성들 각자가 개인적으로 어떤 선택을 하건 개의치 않겠다는 것이었지. 그녀는 측근들에게 인간의 몸에 그의 영혼을 들여다볼 창문을 만들 생각은 없다고 말했대. 이것은 르네상스 시대의 군주로서는 아주 특별한 태도였단다. 유럽의 군주들은 거의 전부가 백성들에게 카톨릭 또는 프로테스탄트 신앙을 강요하는 데 여념이 없었던 시절이었으니까. 그러나 엘리자베스는 신앙보다는 백성들이 자기에게 정말로 충성을 바치는가 하는 문제를 더 염려했던 것이지. 엘리자베스는 결혼하지 않기로 결, 결심했어. 메리는 스페인 왕자와 결혼했었지. 스페인이 전쟁을 치르게 되면 영국 병사들을 보내주겠다는 약속까지 해가면서 말이야. 그 왕자의 이름은 펠리페였는데 영국 사람들은 그를 몹시 싫어했어. 영국 사람들은 그를 대단히 교만하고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았고 다른 무엇보다도 그는 외국인이었지. 그들은 영국 병사들이 남의 나라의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것을 원치 않았어. 펠리페가 메리를 꼬드겨서 그 법을 만들려고 했을 때는 백성들이 거리로 몰려나와서 우리는 외국인을 국왕으로 섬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외쳤어. 엘리자베스가 신, 엘리자베스 신하들가 여왕이 곧 결혼한, 결혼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어. 엘리자베스가 첫 회의를 소집했을 때 의원들이 이렇게 말했대. 폐하께서 결혼하기 전까지는 우리는 법에 관해서 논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그러나 엘리자베스는 만약 자신이 결혼한다면 남편 될 사람이 영국의 실질적인 군주가 될 게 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 그 시절 사람들은 누구나 남자가 여자보다 더 현명하고 강하다고 믿었으니까. 그러니까 만약 엘리자베스가 그 외국의 어느 왕자와 결혼한다면 그녀의 권력이 슬금슬금 그에게로 넘어갈 게 뻔한 노릇이었어. 그러나 엘리자베스는 자신의 권력을 털끝만큼도 남에게 넘겨줄 생각이 없었지. 의회는 뜻을 굽히지 않았어. 의원들은 여자의 몸으로 나라를 제대로 통치할 수 없다고 생각했지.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어. 여왕을 도와줄 남편이 있어야 한다. 무엇보다도 여왕은 자식을 낳아야 한다. 왕위 계승자도 없는 채도 왕위 계승자도 없는 채로 여왕이 죽으면 어떻게 하나. 도대체 누가 다음 국왕이 될 것이란 말인가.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 정말 웃기는 일이 벌어졌어. 메리의 남편이었던 펠리페가 엘리자베스의 결혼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고 나섰던 거야. 이미 영국의 국왕에게 주어진 권력의 맛을 보았던 그는 그것을 다시 한번 맛보고 싶었던 거지. 물론 그가 엘리자베스의 엘리자베스하고 결혼해서 다시 영국의 왕이 되고 싶다라고 뻔뻔하게 말하진 않았어. 그는 의회에 보낸 편지 이렇게 썼, 이렇게 썼지. 본인이 영국의 여왕과 결혼하고자 하는 의사를 밝히는 것이 신께서 우리 모두에게 바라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여왕께서 남자만이 감당할 수 있는 그 무거운 소임을 조금이라도 덜어줄 배우자를 얻는다면 여왕 자신을 위해서도 또 그분의 왕국을 위해서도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자베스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 하지 않았어. 그녀는 대관식 때 목사로부터 받은 반지를 손가락에 뽑아가지고 손가락에서 뽑아가지고 의원들과 신하들 앞에 치켜들었어. 그리고 이렇게 말했단다. 이 반지는 내가 나의 구- 왕국과 결혼했다는 징표예요. 그대들 모두가 나의 백성들, 모두가 나의 자식이고 혈족입니다. 엘리자베스는 이, 엘리자베스의 이 말은 자기가 영국과 결혼했다는 뜻이었어. 여왕으로서 책임을 다하기에도 바쁘기 때문에 남편 같은 것은 둘 여유가 없다는 뜻이었던 거야. 엘리자베스는 정말로 나란 일을 돌보는데 모든 시간을 바쳤어. 외국들과 동맹을 맺고 원정대를 보내서 미지의 땅을 영국의 영토로 만들고 외국의 침략으로부터 나라를 방어하는데 혼신의 힘을 다했지. 왕위에 오른 뒤 삼십 년이 지난 뒤 어느 날의 일이었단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어느 전투에 나가서 군대를 격려하면서 이렇게 외쳤어. 나는 전쟁터의 흙먼지와 열기의 한가운데서 그대들과 함께 살고 함께 죽고 싶은 심정이다. 내가 믿는 신을 위해서, 나의 왕국을 위해서, 나의 백성들을 위해서, 나의 명예와 나의 혈통을 위해서 내가 비록 흙덩, 흙구덩이에 떨어진다, 쓰러진다 하더라도 원망하지 않으리라. 내가 비록 나약한 여자의 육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지만 나에게는 영국의 왕으로서의 마음과 배짱이 있다. 엘리자베스의 이 말은 무턱대고 한 말이 아니었어. 그녀는 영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군주로 꼽히기 때문이지. 백성들은 그녀를 훌륭한 베스 여왕이라고 불렀단다. 끝.